상남자 스타일이요.
상남자.
푸, 엄마 미안해.
안녕하세요. 우크라이나에서 온 아나스타샤라고 합니다.
폴란드에서 온 다니엘입니다.
프랑스 한국 혼혈 안시연이라고 하고요.
우크라이나에서 온 자리나예요.
학교 시작하기 전에 K-POP 관심이 엄청 많이, 많이 있었어요.
K-POP 덕분에 한국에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.
제가 요즘 그 달라달라 댄스 배웠어요. 달라달라 있지? I love myself. Hey, 나 뭔가 달라 달라 yeah. 푸, 뿌류. 넌 내게 빠져 빠져.
넌 내게 빠져 빠져 넌 내게 미쳐 미쳐.
넌 내게 미쳐 미쳐.
옛날 사람이에요.
이천십이 년이었어요. 그때부터 계속 관심이 많아가지고 완전히 입덕하게 됐어요.
제가 우크라이나에 있었을 때 친구가 K-POP 팬이었는데 사실 그때는 한국 사람 얼굴 인식이 안 되었고 말 이해가 못하고 아 이거 굳이 안 들어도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
그때는 별로 사람들이 K-pop이 뭔지도 모르고 왜 갑자기 아시아 음악에 관심이 생기냐?
음.
그런 거, 그런 질문까지 받았어요.
그때부터 열심히 전도를 했죠, 이제. <laughs>
잘생기고 옷도 이쁘고
역시 아이돌들은 바로 비주얼 인간들처럼 생기지 않았어요. 너무 너무 잘생겨서.
그냥
원래 미국에서는 아니면 그냥 노래만 부르거나 춤을 잘 추거나 약간 특징이 별로.
음, 맞아, 맞아. 음.
근데 한국에서 그냥 노래하면 네. 아이돌로 될 수가 없고 춤까지 잘 해야죠, 랩까지 잘 해야죠, 잘생겨야죠.
너무 매력이 넘친다고 생각해요.
요즘은 사람들이 다 아, BTS 알아요? 아니면 에이티즈 알아요? 다 알아요, 진짜. 인기, 인기 엄청 많아요, 요즘은. 이천십 대 <laughs> 그때는 그 굿즈 사기가 엄청 힘들었고,
외국에서 구하기 되게 어렵고 가게가 있거나 근데 그런 건 아니니까 힘들어요, 구하기.
작년에 투어가 열렸잖아요. 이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뛰어가서 가격 보지도 않고 <laughs> 바로 샀어요.
아, 그때는 제가 일하게 못해서 그냥 엄마 돈으로 샀어.
얼마 얼마?
이백 달러? 이백 달러 정도? 엄마 미안해. <laughs>
처음에 갔던 거 제일 기억이 나요.
엑소 때문이에요. <laughs>
짜잔! Call me baby. <laughs>
팬 서비스도 막 해주고 그러는데 그때부터 막 더 사랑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에너지 느낄 수 있는 거?
네, 에너지도 있고
최애 보고 싶고.
음.
그 콘서트 끝나는 후 같이 셀카 찍을 수 있어요.
무대에서 너무 가까워서 막 발밖에 안 보이고 아니면 막 너무 멀어서 진짜 얼굴도 안 보이고 막 그럴 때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
가장 좋아하는 아이돌 잘 못 봐요.
아마 멀리에서 봐야 되고 어차피 볼 수도 없는 거란 사람이 많으면 땀도 나요.
저 냄새 안 나요?
그리고 <laughs> 솔직하게 솔직하게 가고 싶어도 티켓 사기 이렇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. <laughs>
티켓팅이 너무 힘들어요.
몇 초 안에 진짜 바로.
티켓. 어, 몇 초 매진돼버려요.
한국 사람들끼리 피케팅이라고 해요. <laughs>
유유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.
지금 되게 기분이 좋잖아요. <laughs> 그 멤버별 영상이 있으니까 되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 처음부터 끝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.
네.
처음부터 끝까지 한 명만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.
그런 각도 보일 수, 보일 수 있는 거 진짜 신기해요.
아,
지난 전에 있어야 했어요. <laughs>
사실 너무 궁금했어요, 무대 뒤가. 그래서 돌아보면은 뭐 어떤 표정일까 막 이런 게 너무 궁금했는데
댄스 커버 만드는 거 엄청 힘들어요.
커버댄스를 배웠을 때는 참고할 만한 비디오가 없었어요. 뒷무대 덕분에 제가 모든 동작을, 동작을 잘 볼 수도 있고 약간 제 댄스를 완벽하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,
보고 싶어도 까먹을 때 있어요. 그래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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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시인데, 열 시였는데, 열 시였는데 이미 지나간 거, 이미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. <laughs>
진짜 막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. 막 먹고 있는데 근데 그 윙크 하나를 막 놓치고 진짜 빨리 지나가잖아요.
근데 걱정하지 마시오. 타임머신 있어요. <laughs> 다시 돌릴 수 있어요.
너무 아쉬웠는데 다시 막 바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쉽고 편하고 엄청 신기해요.
것 같아요. 네. 쉽고 편하고 편하고 쉽고. <laughs>
진짜 디테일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, 얘가 여기에 점이 있었나? 막 이런 것까지 뭐 너무 디테일하게 보이니까 진짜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네요.
특히 포케이 영상들 진짜 화질이 뭐보다 되게 좋거든요.
실제로 볼 수 없는 화질이에요. 진짜 처음이에요.
그니까요.
<laughs> 눈이 그래 잘 보여요.
눈이 그렇게 잘 안 보이잖아요. <laughs>
상상할 수 없는 경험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.
재밌는 기기 알게 되어서 기쁘고 되게 기분이 좋고.
이제 유플러스TV 아이돌라이브 덕분에 더욱 더 덕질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런 서비스 모두 KPOP 팬들에게 엄청 좋은 것이다. 유플러스에게 감사드립니다.
아, 유플러스 최고죠, 최고.
<laughs>
감사합니다.